네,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사 장입니다. 우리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우리 세 절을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오늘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의 평강과 도우심이 늘 가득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하나님 신뢰합니다. 우리의 이 고백처럼 언제나 하나님께 사랑과 또 경배와 신뢰를 내보내드리는 우리 모든 전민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프타임을 통해 비상하십시오. 하프타임을 통해 비상하십시오. 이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지구촌은요, 이 축구 열기로 한창입니다. 자, 무려 두 개의 대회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대회죠. 자, 유로 이천이십사가 있고요. 또 코파 아메리카 이천이십사가 있습니다. 자, 이 두 대회가 지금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유로 이천이십사는요, 유럽 리그입니다. 유럽 국가들이 참여해서 이제 우열을 가리는 대회입니다. 독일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코파 아메리카는 중남미 리그입니다. 중남미 국가들 그리고 또 아메리칸 국가들이 참여해서 축구의 이 우열을 가리는 대회입니다. 자, 두 대륙에서 지금 이 큰 대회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전 세계에서 축구를 좀 한다는 나라들이 거의 다 참여하고 있어요. 그야말로 축구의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로 이천이십사는요, 이제 어느덧 결승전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내일 새벽입니다. 제가 시간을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내일 새벽에 우리 결승전, 우리 스페인과 잉글랜드가 격돌하게 됩니다. 그리고 재밌게도 이 코파 아메리카도 내일이 또 결승전이에요. 그래서 내일 아르헨티나와 콜롬비아가 맞대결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축구 경기에서는요, 정말 중요한 시간이 있어요. 자, 어떤 시간이냐면 바로 이 시간입니다. 하프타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하프타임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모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프타임이 중요합니다. 한 번 더, 하프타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하프타임이 어떤 시간이죠? 이 시간은 전반전을 끝내고요, 이제 후반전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이 되면 선수들이 다 라커룸에 들어가게 돼요. 자, 거기 들어가서 뭘 할까요? 일단 지친 몸과 마음을 쉬게 됩니다. 그리고 부족해진 수분과 영양소를 채우게 되고요. 특별히 이제 부상당한 곳이 있으면 집중적으로 치료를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이것을 하나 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전반전의 경기력을 분석하는 겁니다. 그리고 후반전을 위한 새로운 전략을 구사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하프타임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이 하프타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후반전의 양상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실제 이번 이 두 개 대회에서도요, 후반 역전승을 거둔 나라들이 적지 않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프타임을요, 우리 인생에도 적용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가올 미래를 바라보면서 지나간 시간을 점검해 보고 성찰해 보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의 미래의 시간들을 잘 대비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상반기를 뒤돌아볼 수 있겠죠. 이천이십사 년도 벌써 우리가 이제 칠월 달 시작했는데 어느덧 칠월 뒤요 중순이 다 됐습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상반기를 뒤돌아볼 수도 있겠죠. 또 짧게는 한 달이나 삼 개월을 뒤돌아볼 수 있고요. 아니면 아예 더 먼 미래, 자신의 삼십 대나 사십 대, 오십 대를 뒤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과거의 시간을 돌아보면서 미래의 시간을 점검하고 대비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는 이 성경도요, 이 하프타임에 관련된 내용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사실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명령하고 있죠. 옛사람을 벗어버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새 사람을 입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뭐 본질적인 이유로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새롭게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명령을 지금 누구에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 우리들에게 이런 명령을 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도 필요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역할도 필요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새롭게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떤 역할이 필요할까요? 자, 그 역할 가운데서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하프타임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성장과 변화가 필요한 우리 각자의 하프타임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변화되고 성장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성경적인 하프타임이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중요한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난 특별 새벽 기도 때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는데, 자, 우리 그 중에서 좀 중요한 내용들을 추려서 오늘 이 시간 함께 정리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깨달음이 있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첫 번째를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휴식과 재충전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휴식과 재충전입니다. 한 번 더, 휴식과 재충전입니다. 여러분, 하프타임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요, 이 휴식과 재충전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휴식과 재충전이 필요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게 창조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우리 하루의 사이클만 봐더라도 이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의 하루의 사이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죠? 잠에서 깨어나죠. 그 다음 우리가 먹고 또 일을 합니다. 또 하루 종일 일을 열심히 하고요, 이제 집으로 돌아오게 되죠. 그리고 다시 먹고 마지막에 어디로 들어가죠? 다시 잠자리로 들어가게 돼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요, 사람의 하루 사이클이라는 게요, 잠에서 깨어나서 다시 잠으로 들어가는 사이클이에요. 그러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을 잠을 자는 존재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잠을 자는 존재. 이게 뭘 얘기하는 걸까요? 우리 사람에겐 반드시 휴식과 재충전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이 휴식과 안식을요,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정말 많이 강조해요. 성경에서 하나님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휴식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출애굽기 삼십일 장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아멘. 그럼 여기 보니까요, 하나님이 뭘 지켜라? 안식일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구절에서 정말 중요한 표현이 나와요. 이게 뭐냐면, 자, 그 안식일을 지키는 게 나와 너희 사이에 표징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제가 저 노란색으로 마킹해놨죠. 자, 안식일을 지키는 것, 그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표징이 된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이게 뭔 말이냐면요, 안식일을 지키는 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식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자, 안식일이 나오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보여주는 또 다른 표식이 하나 있었죠. 정말 대표적인 표식입니다. 그게 뭡니까? 바로 할례가 있었습니다. 할례. 자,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인정을 받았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마찬가지로 안식일도 그렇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안식일을 지킬 때 너희가 내 백성임을 알게 하는 표식이 될 것이다. 여러분, 이거를 우리가 다른 말로 바꾸면 너희가 휴식하고 재충전할 때 그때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인정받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참 재밌는 말씀이죠. 너희들이 쉬지 않으면 내 백성이라고 인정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생각할수록 놀랍고 재밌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이 정도로 휴식을 강조하셨습니다. 자, 그, 그렇기 때문에 이 안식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은 굉장히 그 심각한 벌을 내리셨어요. 우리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사 절 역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니라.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니까 굉장히 쌀벌한 말들이 나오잖아요. 안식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모두 죽일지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 죽여라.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누구도 열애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어겨도 죽어야 된다는 겁니다. 선지자가 어기면요, 한번 봐줄까요? 아니요, 죽여야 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죠. 각 지파를 관리 감독했던 감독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감독관이 어겼을 경우에 어떻게 됐을까요? 그도 죽여야 돼요. 가장 높은 권위를 갖고 있는 대제사장이 어겨도 죽여야 한다는 겁니다. 누구도 열애 없이 안식일을 어기면 죽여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장면을 보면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이 휴식과 안식을 중요하게 생각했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지 않으면 죽이는 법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보통 세상은요, 일을 하지 않으면 페널티를 받게 돼요. 그렇죠? 특별히 고대 세계에서는 이 노예들이 주인의 말을 듣지 않고 일을 안 했을 때, 또 주인이 어떤 일을 시켰는데 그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 그때 벌을 받거나 죽을 수가 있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누가 일을 열심히 한다고 페널티를 줘요. 오히려 일을 하지 않고 쉴 때, 그때 페널티가 주어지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요, 정반대였다는 겁니다. 일을 하지 않고 쉬지 않으면 그때 죽였다는 거예요. 쉬지 않으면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 휴식과 재충전을 중요한 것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 안식일뿐만이 아니라 이 중요한 명절과 절기들 속에서도요, 이 안식과 휴식을 포함시켜 놓았어요. 우리 대표적으로 유월절 하나만 보겠습니다. 자, 레위기 이십삼 장 우리 오 절에서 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첫째 달 열나흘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닷셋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보니까 유월절에도 아무 노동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렇게 유월절에도요 안식과 휴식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유월절 첫날과 마지막 날은 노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유월절뿐만이 아니라고요, 다른 모든 절기 가운데도 이렇게 안식과 휴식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칠칠절도 마찬가지고요, 초막절도 마찬가지고요, 나팔절도 마찬가지고요, 대속죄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휴식과 안식을 다 집어넣으시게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거의 분기별로 이렇게 하프타임을 갖게 돼요. 하나님이 거의 강제로 이렇게 쉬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런 쉬는 시간을 통해서 다시 재충전하라는 것이죠. 지쳐있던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라, 그렇게 말씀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것은 재충전의 시간이지만 단순히 그냥 몸을 쉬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냥 마냥 쉬기만 하는 시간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것이 뭐였냐면 바로 하나님을 회복하는 시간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회복하는 시간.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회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을 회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 속에서 바쁘게 살다 보면, 분주하게, 분주하게 살다 보면 하나님을 놓칠 때가 있어요. 심지어 하나님과 더 멀어질 때가 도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끈이요, 느슨해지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 우리가 그 끈을 이제 조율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의 삶이 바쁘고 복잡하면요, 하나님을 회복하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다양한 휴식과 안식의 시간을 주셨던 거고요. 바로 그 시간을 통해서 너희들의 그 복잡한 일상을 정돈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회복해라. 그 느슨해진 끈을 조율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들에게 도움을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하프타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피곤한 몸을 쉬면서요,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회복하는 우리 각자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런 하나님으로 채워지게 될 때요, 어쩌면 우리의 몸과 마음도 진정한 쉼을 누릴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전민교회 모든 성도들이요, 이런 하프타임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바쁘고 분주한 시간을 내려놓고요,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느슨해져 있던 하나님과의 끈을 조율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잊어버렸던 그 하나님을 다시 찾고 채우는 그런 여러분들만의 하프타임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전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요, 그런 시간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들만의 고유한 시간을 가지십시오. 고독한 시간을 가지십시오. 그 고독한 하프타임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은 더 높이 비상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도전과 시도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도전과 시도입니다. 한 번 더, 도전과 시도입니다. 자, 우리의 하프타임은요, 우리 인생에서 필요한 저 도전과 시도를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인생을요, 우리가 그래프로 그려볼 수 있을 겁니다. up down으로 표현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을 보면 이 전환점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프를 그려볼 때 전환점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전환점이 무엇이죠? 그래프의 방향이 바뀌는 지점이에요. 자, 그래프는 내려갈 수도 있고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방향이 바뀐다는 겁니다. 그 방향이 바뀌는 그 모먼트, 그 순간이 바로 전환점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떨 때 이 전환점이 생겨나게 될까요? 자, 전환점이 생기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환경의 문제, 뭐 조건의 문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일어나면서 다양한 전환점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 매우 중요한 요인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도전과 시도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인생 속에서요, 이 도전과 시도가 있을 때 우리 인생에 긍정적인 전환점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쩌면 이것도 하나님의 창조 질서입니다. 자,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도전과 시도를 하지 않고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우리 인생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전도서 십일 장 사 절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람이 그치기를 기다리다가는 씨를 뿌리지 못한다. 구름이 걷히기를 기다리다가는 거두어들이지도 못한다. 아멘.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전도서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그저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냥 바라만 본다는 겁니다. 바람이 언제 그칠지, 구름이 언제 걷히는지 그냥 바라보면서 생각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씨를 뿌리지는 못하고 거둬들이지도 못하고 그냥 기다리고 바라보고 생각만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 아무것도 거두지 못하게 될 것이다. 전도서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아무것도 시도하지 못하고 도전하지 못하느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근데 내 자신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 가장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꼭 거창하고 대단한 것만 도전하고 시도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뭔가 좀 대단한 거를 도전하고 시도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우리 안에 깔려 있으니까요, 우리 삶 속에 이 다양한 도전과 시도가 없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도전과 시도, 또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이 도전과 시도는요, 꼭 거창한 거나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그것은 매우 작은 걸 수도 있고요, 심지어 일상적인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 야식을 먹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그 야식을 끊어내는 것, 엄청난 도전이죠. 여러분, 티비와 핸드폰에 빠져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게임에 빠져있는 사람. 그 사람이 각성하고 그걸 끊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 했다면 이제는 세 시간으로 줄이는 것. 여러분, 이것도 대단한 도전인 것이죠. 운동을 한 번도 안 하던 사람이 체육관에 등록하는 것, 얼마나 대단한 도전입니까? 이게 일상적인 도전이지만 이런 도전들이 결국 우리의 삶을 건강하고 윤택하게 해주는 이 도전과 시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삶 속에 어떤 형태로든지 크고 작은 도전과 시도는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있어야 결국에는 우리의 삶이 성장하고 변화되고 더 온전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전민교회 성도님들이요, 하여튼 어떤 형태로든지 크고 작은 이 도전과 시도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하프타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더 풍성하게 해주고 변화시켜줄 그 도전과 시도가 무엇인지를 고민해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고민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거고요, 그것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믿음으로 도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이삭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이삭이요, 창세기 이십육 장에 보면 우물을 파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삭이 그 우물을 파는 장면을 보면 끊임없이 도전하고 시도하는 모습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삭은요, 긴 흉년 때문에 자기 고향을 떠나서 그랄 땅에 거주하게 돼요. 근데 이 그랄 땅은 블레셋 사람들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거주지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그 땅에서 나그네로 손님으로 살았던 것이죠. 자, 이제 하루는 이제 물이 필요해서 우물을 파게 됩니다. 자, 근데 우물을 파는데 성공하게 돼요. 근데 그 파는 우물마다 다 빼앗기게 되죠. 여러분, 우리 창세기 이십육 장 우리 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우물을 파서 성공하게 돼요.
여러분, 여기 이 성경은 이 성공을 굉장히 짧게 기록을 해놨죠. 여러분, 현실에서는 어땠을까요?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굉장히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우물을 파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지금도 역시 쉽지가 않아요. 지금도 전 세계에서는요, 우물을 파서 물을 공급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프리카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제삼 세계도 있습니다. 수많은 엔지오 단체들이 그곳에 가서 우물을 파주게 되는데, 여러분, 우물의 이 성공률이 몇 퍼센트 될 것 같으세요? 그 단체들의 보고서를 우리가 보게 되면 여러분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성공률이요. 많아야 절반입니다. 많아야. 지금도 그래요. 여러분, 그 옛날엔 얼마나 더 힘들었겠습니까? 그렇게 힘들게 이삭이 우물을 판 겁니다. 근데 그 우물을 빼앗기게 돼요. 자, 우리 창세기 이십육 장 우리 이십, 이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아멘. 여기 보니까 그랄 목자들이 우물을 뺏어가죠. 왜? 우리 땅에서 난 것이니까 우리가 가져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렇게 힘들게 우물을 팠는데 허망하게 뺏기게 돼요. 자, 그런데 이삭은 또다시 도전하고 시도하게 됩니다. 자, 우리 그 다음 구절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또 우물을 파죠. 근데 또 성공해요. 근데 이 우물을 또 뺏깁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이 이삭이 좌절할 만도 하잖아요. 아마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일어났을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었을 거예요. 야, 너무 더럽고 치사하다. 떠나고 말지. 아마 자기의 장소를 박차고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삭은요, 그렇게 하지 않고 세 번째 또 도전했다는 거예요. 또 우물을 파요. 여러분, 이런 장면을 보면 이 이삭의 깡다구가 보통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정말 이게 그냥 배짱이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믿는 어떤 거룩한 배짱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옛날에는요, 이렇게 우물을 파면은요, 집안이 거덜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물이 뭐 한두 사람 파는 게 아니잖아요. 얼마나 많은 인력이 동원되겠습니까? 그 인력들 다 먹여야 되죠. 재워줘야 되죠. 한 달 이상 그, 그 일을 해야 돼요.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일이거든요. 자기 재산이 탕진될 수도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요, 거룩한 배짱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 믿음 가지고 또 도전하고 시도했다는 겁니다. 그 세 번째도 우물을 얻게 돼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은 그 세 번째 우물을 지켜주고 보호해 주시게 됩니다. 이삭의 그 믿음의 도전과 시도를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도전과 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이든지 믿음으로 도전하고 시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러한 질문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나에게 어떤 새로운 도전이 필요합니까?
내 삶을 위한 어떤 새로운 시도가 필요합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조금이라도 성장시켜주고 더 온전하게 해주는 어떤 새로운 도전과 시도가 필요합니까? 오늘 여러분들의 하프타임을 통해서 이 도전과 시도를 고민해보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실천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거창하지 않은 것도 됩니다. 작은 것들도 좋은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이 누적되다 보면 우리의 삶은 어제와 다르게 더 발전되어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힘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 안에서 더 큰, 더 큰 꿈과 비전을 꾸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새로운 도전과 시도를 고민하십시오. 그리고 담대하게 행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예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새로운 인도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전민교회 성도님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 새로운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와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각자에게 주신 말씀과 깨달음들이 있다면 우리 심령에 잘 새기게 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도 그 음성 붙잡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며 봉헌하겠습니다.